콜레스테롤 낮추려고 계란 안 드시나요? 의사들은 하루 세 개씩 먹습니다. 첫 번째 오해, 콜레스테롤은 무조건 나쁘다? 아니에요. 호르몬 세포막 만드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오히려 너무 낮으면 우울증, 면역력 저하돼요. 오십 대는 총 콜레스테롤 백팔십 미만이면 위험합니다. 중요한 건 좋은 콜레스테롤과 나쁜 콜레스테롤 비율이에요. 두 번째 오해, 계란은 콜레스테롤 높여서 나쁘다? 최신 연구 결과 식이 콜레스테롤은 혈중 콜레스테롤에 영향 거의 없어요. 오히려 계란은 에이치디엘 좋은 콜레스테롤 높입니다. 의사들 매일 계란 두 개에서 세 개 먹어요. 오십 대 단백질 섭취 위해 계란 필수입니다. 세 번째 오해, 콜레스테롤 약 한 번 먹으면 평생? 아니에요. 생활습관 개선하면 끊을 수 있어요. 체중 십 퍼센트 감량하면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 삼십 퍼센트 감소. 운동 주 오 회 하면 에이치디엘 좋은 콜레스테롤 이십 퍼센트 증가. 오십 대는 약 먹으면서 생활습관도 바꿔야 합니다. 진짜 콜레스테롤 높이는 범인은 트랜스지방입니다. 마가린, 쇼트닝 들어간 빵, 과자, 튀김. 이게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 사십 퍼센트 높여요. 오십 대는 가공식품 끊으면 콜레스테롤 저절로 내려갑니다. 콜레스테롤 관리 핵심 정리. 계란, 생선, 견과류는 매일 드세요. 트랜스지방 가공식품 완전 차단. 유산소 운동 주 백오십 분. 금연 금주 필수. 이것만 지키면 오십 대도 콜레스테롤 정상 유지 가능합니다. 콜레스테롤 수치 관리 중이신 분들 현재 수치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오십 대 건강 상식 구독하고 오해 풀어가세요.